봤는데 참 괜찮은 문제였어. 자, 볼까? 일단 여기 한마디 한마디 한마디에 전부 다 개념이 다 들어있어. 그치? 되게 해석도 좀 난해하긴 하고 꽤 신경을 많이 써야 돼, 문제가. 자, 일단 볼까? 일단 함수 fx가 역함수가 존재한다 이런 말이 있어. 그지? 그죠? 자, 형호야, 역함수가 존재할 조건이 뭐지? 도함수가 증가하는 건 아니지. 원래 함수가, 그지? 그러니까 도함수의 부호가 바뀌어서는 안 된다는 거지. 그치? 오케이. 근데 이걸 도함수를 구해보면 f'x란 도함수는 뭐가 되지? 3x제곱 플러스 2ax에 마이너스 a가 된단 말이야. 얘가 절대로 부호 변화가 생겨서는 안 된다는 거지. 그렇게 해서 이거 밑으로 볼록한 함수니까 절대로 x축보다 내려가서는 안 된다는 거야. 그지? 근데 한마디로 말하면 판별식을 해석할 수 있는 거잖아. 판별식이 어떻게 돼야 돼? 0보다 작거나 같다가 된단 말이야. 좌표도 관계는 없으니까. 자, 그럼 판별식을 써보면 반의 제곱을 쓰면 a제곱 플러스 3a가 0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니까 이 부등식을 풀면 아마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고 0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이런 해가 나올 거야. 그치? 그래서 역함수가 존재할 때란 말에서 a 값의 범위를 찾을 수가 있는 거지. 되죠? 그 다음 두 번째로 가니까 fx의 역함수를 gx라고 하자 이랬어. 야, 너희들은 솔직히 이런 말을 보면 fx의 역함수를 gx라고 하자 이런 말을 보잖아? 솔직히 이 문제가 지금 사관학교 기출문제 30번인데 내 생각에 이 문제가 수능 30번 해도 별로 부족함이 없을 것 같아. 괜찮아, 문제 난이도가. 그래서 이렇게 30번 문제에서 이런 용어 하나하나가 나오면 전부 다 정의를 적어주려고 노력을 하는 게 좋아. 그럼 이 fx 역함수가 gx란 말은 뭐 fgx가 x다 뭐 이런 식으로 적을 수 있겠지. fgx가 x다 이렇게 적어주는 거야. 쓰던 말던 놔두자고. 하나 정리해보는 거야. 한마디 한마디를. 그 다음에 자연수 n에 대해서 이 식을 만족하는 실수 a의 개수를 an이라. 이게 좀 어려워. 여기서 문제 해석하기가 좀 어려웠을 텐데 나도 상당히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 여기서. 자, 자연수 n에 대해서 이런 어떤 등식을 성립하는 실수 a의 개수를 an이라고 한대. 언뜻 보면 이게 n을 찾는 방정식 같은데 n을 찾는 방정식이 아니라 이 식을 만족하는 누구의 개수? A의 개수란 말이야. A의 개수. 그지? A의 개수를 an이라 한다 이거지. 그러니까 n의 값에 따라서 이 a가 개수가 달라진다 이 말인 거야. 그러니까 이 방정식을 n에 관한 방정식으로 보는 게 아니라 a에 관한 방정식으로 봐라 이 말인 거야.
그죠? 자, 그럼 먼저 해보자. 먼저 G'n이 무슨 뜻이냐를 생각해봐야 돼 말이야. 그럼 G'n은 뭐가 돼? F' 뭐가 돼? GN분의 1이 되잖아. 그지? 그런 이야기잖아. 그러면 결국 n 곱하기 얘가 1이란 말은 n 곱하기 얘가 1이라는 소리니까 결국 n이 누가 되는? F'GN이 되는 이 방정식을 성립하는 A의 개수다 이 말인 거야. 가 AN이다 이 말인 거지. 됐죠? 됐어요. 자, 그럼 뭔 소리야 이게 도대체. 지금 얘를 정리하러 가야겠지. 그지? 그럼 이걸 정리하려면 일단 f'x라는 도함수는 있으니까 뭐 괜찮아, 그지? 근데 gn을 알 수가 없잖아. Gn을 알아야 어떻게? 뭐 갖다 쳐넣지. 그지? 뭐 어떻게? Gn을 내가 만약에 t라고 하게 되면 ft가 얼마나 소리인 거야? N이 되는 거지. 됐죠? 그럼 t를 여기 대입하게 되면 여기 대입하는 여기를 대입하는 거지. 왜냐면 이 식을 다 뭐에 관한 식으로 끄집어내야 돼? A의 개수라 했으니까 A를 끄집어내야 될 거 아니야, A를. N이 문제가 아니잖아, 지금. A를 끄집어내니까 여기는 A를 써먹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FT가 N이라 해버리면 T를 여기 대입했을 때 N이 나온다는 소리잖아. 그치? 다시 해석하면 어떻게 돼? T를 여기 대입하게 되면 T 삼성 플러스 AT 제곱 마이너스 AT 마이너스 A는 N이 되는 이 방정식을 성립하는 T 값이 여기 들어간다 이 말인 거야. 그치? 그럼 T가 들어가면 F'T가 되는 거지. T를 여기 대입하는 거지. 그러면 2, 아이고 2T가 아니구나. 3T 제곱에 플러스 2AT 마이너스 A가 얼마가 되는? 이게 얘잖아. 자, 그게 얼마가 돼야 돼? 이 두 방정식을 성립시키는 누굴 찾아라? A의 개수 이 말인 거야. 뭔 말인지 알겠어요? 그 개수를 구하세요. 근데 그 개수가 달라진다. 달라진 거 이름이 A는 아니냐? 누구에 따라 달라진다? N에 따라 달라진다 이거지. 그럼 어떻게 할 거냐 이거지. 이 두 방정식을 풀어서 A를 구해보는 소리인 거야. 그럼 그 A가 N에 관한 식이 나온다 이 뜻인 거지. 또는 N의 값에 따라 달라질 거란 뜻인 거야. 자, 근데 가만히 보니까 이거 연립 방식 풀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실제로 말하면 이 좌변과 이 좌변이 어떻게 하는 거야? 그럼 빼면 빵 나온다 소리잖아. 그럼 빼. 그럼 어떻게 되지? 좀 어렵긴 하죠?
자, t 3성 플러스 a 마이너스 3의 t제곱. 자, 그다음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3at 맞나? 는 0 이렇게 나오잖아. 이 방정식에서 t를 찾던 a를 찾던 갖다 쳐넣어서 뭐 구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자, 그런데 가만 보니까 이거 인수분해가 되거든. T로 묶으면 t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3의 t가 되고 마이너스 3a는 0이 나오는 거야, 그지? 근데 가만 보니까 또 인수분해 또 되잖아. 어떻게 돼, 인수분해로? T 또 하나는 t 플러스 a, 또 하나는 자, t 마이너스 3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이해됩니까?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아, 그러니까 무슨 말, 난 지금 a를 구하고 싶은 거야. A의 개수라 했으니까 n의 개수도 아니고 t의 개수도 아니라고. A의 개수인데 t를 대입하면 a가 구해집니다. 이 뜻인 거야. 그럼 첫 번째, t가 뭐일 때? 0이 되면 도대체 a는 뭐냐 이거지. T가 0이 되면 뭐 여기 쳐놓든 여기 쳐놓든 똑같은 거 아니야. 연립방정식이니까. T는 0 넣으면 없어지잖아. A는 뭐가 된다는 거야? 마이너스 n입니다. 뜻인 거야. 그지? A가 마이너스 n일 수도 있다는 거야. 이 식에 따르면 t가 얼마일 때? 0. 그럼 물어보자. 그 A1이 얼마야? A1이. 여기 따르면. A1이 A는 마이너스 1이라는 뜻이잖아. 그럼 A1이 1, 마이너스 1은 A가 A1이 1이 되는 거지. 뭔 소리야 이게? <laughs> 다시 뭔 소리야? 이 식이 성립하는 A의 개수잖아. 그 개수가 n의 값에 따라 어떻게 된다고? 달라진다 이거야. 근데 A는 마이너스 n이야. 그럼 n이 1이면 a는 마이너스 1이잖아. 이해돼요? 그럼 그때 a의 개수는 몇 개야? 그 말이라고. 예를 들어서 이때 t가 0일 때는 말이지. 그지? 근데 그냥 a 개수가 아니라 실수 a의 개수야. 뭐 실수 a 개수는 보통 그래프인데 뭐 실수 a 개수겠죠. 근데 어떤 경우도 있어? T가 뭐일 수도 있다는 거야. 마이너스 a일 수도 있다는 거잖아. 마이너스 a가 되면 마이너스 여기다 집어넣어. 3a 제곱 마이너스 2a 제곱 마이너스 a가 n이 되는 거야. 맞죠? 맞죠? 그럼 어떻게 돼요? A제곱 마이너스 a가 n이 될 수도 있다는 거지. 아, 뭔 소리냐? 이 연립방정식을 성립할 수 있는 경우가 세 경우가 있다는 뜻인 거예요. 세 경우가. 세 가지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도 가능하고 이런 경우도 가능하고 이런 경우도 가능하다 이 말인 거야. 그치? 근데 이런 경우에서는 a가 마이너스 n이 돼야 되고 이런 경우에서는 a제곱 마이너스 a가 n이 돼야 되고 a가 3인 경우, t가 3인 경우 3을 넣어 27 얼마지? 플러스 t가 3, 계산 좀 해봐. 5 플러스 5a 되지? 가 얼마다? N이 될 수도 있다는 거야. 자, 그러니까 이걸 연립하는 소리가 아니라 그리고가 아니지. 이 둘의 관계, 이거 세 개 관계는 무슨 관계야? OR의 관계지, OR의 관계. 이것 또는 이것 또는 이거니까. 그래서 이 세 가지 경우를 다 종합했을 때 뜻인 거라고. 그지? 그때 A 실수 A의 개수는 어떻게 됩니까? 뜻이란 말이야. 그지? 근데 그 A 범위는 반드시 이 범위에서만 이야기해라. 되죠? 자, 그럼 어떻게 된다는 거냐? 도대체 이걸 어떻게 해석할 거냐, 이거지. 오케이? 이렇게 보면 되지. 하나씩 다 해볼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보는 거야. 얘의 그래프를 그리는 거야. 얘의 그래프를 그리는 거지. 이거 둘의 교점의 개수를 보는 거야. 무슨 말이냐면 이거를 이렇게 봤을 때 요거를 좀 바꾸자고. 어떻게 다 n이니까 얘를 마이너스 a는 n으로 보자고. 요렇게 보는 거야. 자, 그럼 어떻게 볼 수가 있냐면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는 되게 중요한, 고등학교 과정 되게 중요한 거 아니야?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는 그래프에 보다 교점의 개수다 이거지. 그렇게 보자는 거야. 아, 그게 뭔 말이냐? 여기를 A축으로 보고 여기를 뭐 Y축으로 봐. 그럼 이게 실제로 무슨 말일까? Y는 마이너스 A라는 놈과 Y는 N이라는 함수의 뭐로 보자? 교점으로 보자 이 말인 거야. 그지? 근데 Y는 A, 그러니까 이게 A축인 거야. A축. 돼요? 근데 이 그래프를 다 이렇게 그리자는 게 아니고 이렇게 다 그리면 안 돼. 어디부터 어디까지만 그리자고? 마이너스 3부터 0까지만 그리자는 거야. 그러니까 그려. 자, 헷갈리지? 이렇게 그리자고. 아, 그럼 27도 그려야 되잖아. 아까 27 했었는데 너무 크다 이거. 너무 커. 여기 정도 하자고. 이렇게. 어? 이렇게 그려. 오케이. 이게 마이너스 3인 거야. 그럼 이 그래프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이렇게. 따라와요? 오케이. 이렇게 그려지는 거죠. 이렇게. 이게 마이너스 3인 거야. 이렇게. 이 그래프와 y는 n의 교점으로 봐라 이 말인 거지. 됐죠? 그 다음 a제곱 빼기 a라는 몇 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봐라. 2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서 y equal n의 교점도 인정을 해라 이 말인 거야. 그럼 이놈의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 생긴 거야? 절편을 따지면 0하고 1이 절편이잖아. 0하고 1이 절편인데 이렇게 생긴 놈이 나올 거 아니야? 이렇게 상관이 나오면 여기 그릴 필요가 없잖아. 그럼 마이너스 3을 갖다 쳐놓으면 얼마 나오냐?
12가 나오잖아. 어이구야, 큰일 났다, 이거. 어이구야, 이게 너무 크다. 그지? 좀 줄이자. 안 되겠다. 이게 생각보다 억수로 많이 그리네. 여기를 좀 다시 줄이자. 요만하게 그리자. 더 줄여. 여기가 마이너스 3이고, 이제 이렇게 되는 거지. 이해되죠? 요렇게 그래프 그려지는 거야. 이렇게 마이너스 3, 여기 3이다, 이거지. 자, 그 다음에 얘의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생긴 그래프 나오는데 여기만 그리는 거니까 여기가 얼마다? 12다 이거지. 요렇게 생긴 그래프 그려지는 거야. 이해돼요? 이해돼요? 이렇게 생긴 그래프 나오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닫힌 구간, 닫힌 구간. 이렇게 되는 거지. 되지? 마지막 누구란 거야, 이제? 27 플러스 7, 이것도 그리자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y equal 누굴 그리자는 거야? 5a 플러스 27이라는 a에 관련된 1차 함수 그래프를 그리자는 거야. 그러니까 y절편이 얼마야? 어이구야. 뭐 이 정도 하면 되겠지? 여기 27이 있는 거야. 그리고 어떻게? 기울기가 5짜리니까 이렇게 꺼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마이너스 3을 넣어봐야 되잖아. 마이너스 3 넣으면 얼마 나오냐? 여기 지나간다는 거지. 그러니까 그래프가 1차 함수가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됐지? 여기다 이제 뭘 끄자는 거야? Y equal n을 꺼보자는 거지. 그때 교점의 개수가 바로 누구다? 이 사람이 말하는 실근의 개수다 뜻인 거야. 되죠? 그래서 어떻게 하자는 거야? 여기 끝 몇 개야? 두 개. n이 1이면 얼마? n1. n이 1이면 몇 개 되냐? 2면, 3이면, 4는 그 말인 거야. 자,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된다? n이 있고 an이 있는데 1일 때는 2, 2일 때도 2, 3일 때까지 얼마? 4일 때부터는 계속 얼마? 이런 이야기인 거야. 됐지? 그럼 이 시그마 계산할 수 있어 없어? 그치? 그럼 얼마가 되겠냐? 1항부터 27항까지라는 소리잖아. 27항까지 다 1일 거 아니야? 맞아요. 27까지 1이잖아. 그럼 어떻게 돼? 2가 몇 개고? 3개고, 그죠? 그 다음 1이 몇 개야? 23개가 되는 거지. 24개가 되는 거지. 그래서 얼마? 얘 6이고 얘는 20, 24인께 30이 답이다 이거지. 아, 엄청나게 잘 만든 문제지. 해석을 진짜 기가 막히게 해야 된다 이거야. 뭐로 보자는 거야? 이게 말뜻이 기본적으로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이 방정식, 그지? 방정식의 실수 A의 개수, 실근의 개수 이 뜻인 거야. 그지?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는 고등학생한테 항상 어떻게 받아들여야 돼? 교점의 개수다 이렇게 다는 거지. 교점의 개수. 오케이? 교점의 개수로 가라 이 뜻인 거야. 교점의 개수를 구했더니 뭐 이걸 정리하니까 이렇게 나온다 이거지.
됐죠? 자, 아주, 아주, 아주 괜찮은 문제야. 그래서 이거 되게 어려운 문제야. <laughs> 너무, 지금 어떻게 풀란 소리 이 생각이 들지? 되게 어려운 문제. 나도 이거 풀 때 꽤나 오래 걸렸어. 꽤나 오래. 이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더라고, 이 말이. 근데 이제 여기 있는 개념들의 조각을 생각해 본 거야. 역함수가 존재한다? 그럼 A 값의 범위가 나오는데? 범위, 범위, 범위? 교점의 개수? 결국은 무슨 문제로 가? 그래프로 가는 거지. 자, 이 문제는 분명히 그래프로 가는 거야. 그래프로. 그래프 A 값의 범위. 어떤 한정된 정의역을 준 거지. 그지? 이렇게 문제 조각들이 이제 연결되기 시작하는 거야. 그러니까 문제가 오래 걸리는 거지. 이거 한 방에 어떻게 풀겠니? 역함수가 gx이다. 이때 우리가 역함수에서 미분계수를 구할 때 쓰는 방식이 이거였단 말이야. 그렇지? 다 이런 식으로 풀었단 말이지. 이렇게 정의한다. 이걸 이제 역함수를 구할 때 이렇게 정의한 다음에, 그지? gn이 뭔지 찾아야 될 거 아니야. 그 gn을 t로 두고 뒤집어서 풀었잖아. 대부분 다 이렇게 풀지 않아? 그치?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역함수를 해서 결국 이 방정식을 풀자는 말이 이 조건을 만족해서 푸는 것인데, 이 조건을 성립할 수 있는 t 값이 총 세 가지 경우가 발생하게 되고, 이 세 가지 경우가 전부 다 답으로서 인정이 된단 말이야. 그지? 자, 좀 어렵지? 상당히 어려운 문제야, 실제로도. 집에 가서 꼭 다시 한번 해봐. 자, 유튜브 올려놓을 테니까 꼭 다시 봐라. 자, 이렇게 해서 이거 좀 줄여가지고 너희들 보기 좋게 해놓을게. 집에 가서 꼭 봐. 진짜, 진짜 괜찮은 문제야.